자, 안녕. 이거 대제랑 내토랑 의여 이 학년 본문입니다. 자, 본문을 볼 거라서 여기 일단 본문 일에 동사 표시를 하고 영상을 잠깐 멈췄다가 동사 표시를 하고 다시 돌아오면 돼요. 자, 진행을 할게요. 자, 동사를 표시하고 돌아와야 돼요. 자, 그래서 볼게. 이 미스터 브라운이 아마 선생님이신가 보지. 자, 그래서 안녕 아닌가? 장인가? 자, 맞네, 선생님. 자, 어쨌거나 이 동아리 멤버들한테, 회원들한테 안녕이라고 인사를 하고 너도 알다시피 이때 as는 뭐뭐 할 때가 아니라 뭐라고? 뭐뭐 하듯이 너도 뭐뭐 너도 알듯이 올해에 올해는 환 올해의 환경의 날 이을은 뭐에 대한 거라? 뭐뭐에 대한 뭐에 대한 거? 업사이클링이래. 업사이클링 들어봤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학교에서 들어봤겠죠? 우리가 이야기하기 전에 각각의 이 그룹의 그 이벤트 아이디어에 대해서 듣기 전에 그날, 그럼 그날이 어떤 날이야? 그 요 날이죠, 그죠? 자, 나는 원해 주어, 동사, 목적어 얘를 뭐라 부른다고? 목적격 보어라고 우리가 불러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뒤에 보면 문법으로 나오긴 할 텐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거 이해하는 게 내가 이해하는 게 아니라 누가? 목적어가 이해하는 거. 그 업사이클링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기를 원해. 누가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설명해 줄래? anyone이다. someone을 쓰면 된다, 안 된다? someone은 안 돼요. 그죠? 자, 그랬더니 수미가 네 라고 해놓고 그 업사이클링이라는 단어는 조합이래, 결합. 어떤 거? 업그레이드랑 리사이클링의 조합이래. 그죠? 결합이다. 그 리사이클링처럼 뭐뭐 같이 recycle처럼 업사이클링은 뭐라고? 환경에 좋아. be good for 하면 뭐뭐에 좋다. 환경에 좋아. 우리가 뭐 할 때? 네가 업사이클을 할 때 너는 만들 수 있대. 뭐를? 새롭고 더 좋은 거를 뭐로부터? 오래된 것으로부터 새롭고 더 좋은 것을 만들 수 있다. 이야기죠. 그래서 좋아. 그러면 이제 각 그룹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페이의 이 그룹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자 라는 이야기. 자, 그래서 페이부터 시작하니까 요거 한번 볼게. 자, 여기도 동사 표시하고 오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동사를 표시하고 다시 돌아오면 돼요. 자, 그래서 내 그룹은, 우리 팀은 뭘 하기를 원하냐면 가지기를 원해. 뭐를? Trashion Show를 가지기를 원해. 하기를 원해. 이때 hold는 잡다가 아니라 뭐 열다라는 뜻이죠. 트렌 뭐 trashion show를 열기를 바래. Trashion이란 뭐의 결합이냐면 쓰레기 trash랑 뭐랑 그 패션과의 결합이다라는 거지. 우리는 그 쓰레기를 쓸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이때 make는 뭐 뭐 하기 위해서죠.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쓰레기를 사용할 거고 여기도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흥미가 있어지길 바란데 누가? 우리가 말고 다른 학생들이, 얘가. 자, 흥미가 관심이 있길 바란데 become interested in은 뭐뭐에 관심을 가지다. 그 쇼를 통해서, 뭐뭐를 통해서 업사이클링에 관심을 가지기를 원한다. 자, trashion show 되게 재밌어 보이네. 이거 조심해야 돼. Sounds like 다음에 fun이야. 이거 명사입니다. 물론 재미 이거 funny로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고 아니면은 뭐로 하거나 sounds funny를 쓰거나 sounds like fun을 쓰거나 요거 기억해야 돼요. 요거 시- 작년에 시험에 나왔어요. 자, 그러면 너네 그룹은 어떠냐, 에리? 자, 우리 그룹은 뭐를 할 거라고? 이거 will이랑 똑같죠, 사실은. 미래에 관련된 거. 악기를 만들 거야, 음악 악기를 만들 거야, 뭐로부터? 오래된 것으로부터. 드럼을 만들 건데 어디에서? 그 플라스틱 통으로, 바스켓으로, 바구니에서 만들 거고, 우리는 기타를 만들 거야, 뭐로? 오래된 박스랑 뭐랑 고무줄이랑. 자, 우리는 계획했어. 뭐를? to부정사. 주어, 동사, 목적어죠, 이거. 자, 이 미니 콘서트를 할 예정이야. 이 악기를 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는 수미의 그룹을 들어보자. 자, 뒤에 넘어갈게요. 본문 삼. 자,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동사 표시 먼저 하고 돌아오세요. 정지했다가 동사 표시하고 넘어와. 자, 우리 그룹은, 나의 그룹은 뭘 만들 거냐면 가방을 만들 거야. 오래된 옷에서 가방을 만들 거야. 예를 들면 뭐를 할 거냐면 나는 청바지를 우리는 이용할 거고, 자, 뭐뭐를 보다. 이 가방을 봐. 이것은 뭘로 만들어졌다고? 하준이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이 가방이. 우리 이거 be 다음에 피피가 나오면 뭐라 부른다고? 이거 수동태. 이 가방이 지가 만든 게 아니라 만들어진 거니까 수동태. 이거는 좀 이따 문법 할 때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하준이라는 건 누구냐 하면 우리 멤버 중에 한 명이었다. 그거 멋있지 않니? 그 가방 멋있지 않냐? 우리는 더 많은 가방을 만들어서 그 많이 만든 가방들을 환경의 날에 팔 거래.
자, be going to 이것도 똑같았죠. 아까 will이랑 똑같았죠. 우리는 줄 거야. 모든 돈을 어디에? 요양원에 보낼 거야. 노, 저, 요양, 소가 아니라 요양원. 자, 그거 멋진 생각이구나. 너의 아이디어 모두, 너네, 너희들 아이디어 모두 창의적이다. 나는, 여기도 똑같죠? 나는 원한다. 모두가 이거 하기를 원한다. 그날 열심히 하기를 원한다. 자, 그림은 생략했지만 여기 한번 볼게요. 이것도 동사 표시 할 건 없지만. 자, 그래서 만드는 거는 오래된 청바지랑 그 다음에 뭐? 바느질 도구. 뭐 실 바늘 다 있어야 되잖아요. 가위랑 핀이랑 버튼. 자, cut off 하면 자르다죠. 청바지 다리를 잘라. 그 다음에 뭐를 해? Bottom이니까 밑부분이죠. 밑을 함께 꼬매. 꼬매다. 자, 어깨끈을 만들으래. 뭘로? 다리에 한 짝. 그 다리가 두 개잖아. 거기 중에 한 개로 어깨끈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어깨끈을 꼬매래. 어디에? 그 청바지의 윗부분에 꼬매래. 그 다음에 뭘로? 장식하래. 뭘로? 핀이나 버튼으로 단추로 가방을 장식하라. 라는 이야기. 자, 여기까지가 본문이고 바로 다음 영상이 뭘로 넘어가라고? 그 뭐냐? 문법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끝.